근데 오늘 5만원 이하의 아이템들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 5만원 이하가 찾기 힘들어요, 요새. 요즘 시대에. 일단은 제가 가지고 있는 기본 티를 알려드리고 이제 5만원 이하 저랑 같이 찾아보시는 거죠. 여리여리한 핏을 좋아한다? 그러면은 이건 좀 좋아할 것 같아요. 최근에 단벌 신사가 된 이거 귀엽다. 나 이거 하나 사야겠다. 저랑 같이 쇼핑을 해보실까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 비닐 쓸까? 아무래도 쓰는 게 나을 수도. 쓸까? 이마가 너무 넓어 보여가지고 써야겠다. 어때요? 훨씬 낫죠? 아무래도. 이게 낫다. 아닌가? 벗을까? <laughs> 안 되겠다. 아무래도. 기본 아이템 소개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아이템은 뭐냐면 많은 분들이 물어봐 주셨던 이 되게 너덜너덜해졌어요, 지금. 이게 누아누 제품이거든요. 제가 원래 이런 얇은 재질의 티셔츠를 좀 좋아하는 편이거든요. 그냥 잘 입히면 좋아해요. 이거는 근데 엄청나게 잘 입히더라고요. 아우터 안에 입기도 좋고 그냥 단독으로 입기도 좋고 해가지고 제가 이거를 진짜 많이 입었는데 사람들이 많이 물어봐 주셔가지고 제가 이거를 가지고 와봤고, 저는 이렇게 앞에 단추 이런 거 있는 거 좀 좋아하거든요. 그냥 전 그래픽이 들어가 있는 티셔츠보다 디테일로 들어가 있는 거 있죠. 단추나 아니면 뭐 지퍼나 뭐 약간 이런 거 있죠. 그래픽 말고. 그래픽물은 제가 그렇게 썩 좋아하진 않아요. 이거는 엄청 그냥 몸의 실루엣이 좀 다 보이는 편이에요. 너무 워낙에 얇으니까. 하지만 몸이 예뻐 보이는 이런 핏. 안녕하세요. 제 생각엔 약간 여리여리한 핏을 좋아한다? 그러면은 이건 좀 좋아할 것 같아요. 내 생각에는. 여리여리한 핏 좋아하고 보자. 그냥 이 휘뚜루마뚜루 이런 옷 좋아한다 이러면은 이제 이걸 좀 좋아할 것이고, 두 번째 아이템은 바로바로 파르티멘토의 티셔츠인데 옆에 선이 되어 있고 뒤에 이렇게 찐 같은 게 박혀져 있거든요. 그래서 이건 단독으로 입기 좀 귀여운 아이템. 저는 이런 아무것도 없는 거 있죠. 여기 앞에. 그런 것도 좋아하기 때문에 작년에 엄청나게 많이 입었어요, 이거 티셔츠를. 그래서 이거를 추천드리고, 그다음에 바로 대망의 세 번째 아이템은 짜라란! 저희 코이세이오의 티셔츠인데요. 광고 아님? 근데 저는 아무것도 없는 거 좋아한다고 했잖아요. 그 대신 뒤에가 파격적으로 파여있죠. 아무래도 이렇게 등드름 조심. 일단 그래가지고 이거를 입고 와볼게요. 너무 안 보인다, 새까매서. 약간 내가 기본 티를 좋아한다? 근데 약간의 포인트가 필요할 때 이런 걸 입는 거죠. 이렇게. 헉!
안녕? 지수야, 너 등 뒤 되게 파격적이다. 그냥 나 이런 거 좀 좋아해서. 이 척추로 섹시함을 한번 발산하고 이렇게 좀 시크하게 머리를 이렇게 싹 묶어주면서 이렇게 뒤에 이렇게 보이는 이런 느낌 아시죠? 이렇게 입는 것이고요. 네 번째 아이템은요. 바로바로 이건데요. 최근에 한 단벌 신사가 된 패턴이 좀 귀여워가지고 구매를 했고 약간 얇은 티셔츠 좋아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굉장히 얇아요. 그리고 저는 약간 이렇게 칠부 티셔츠를 좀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입었을 때 여기가 좀 보이는 게 전 좋아요. 아니면 아예 싸그리 길든가. 그래서 이렇게 입는 거고 이거는 뭔가 단독으로 입었을 때도 포인트가 돼서 제가 이거를 좀 자주 입었고 근데 잘못 멀리서 보면 좀 내복 같아 보일 수는 있어. 지금처럼 이렇게 입으면은 거진 진짜 내복인 거지. 그래서 이렇게 말고 러블리하게 입으면은 좋겠다. 말 많이 했더니 잠시만요. 보자. 다섯 번째 아이템은 이거 코이세이오 건데 이것도 굉장히 좋아했어요. 이건 FW에 나왔던 옷인데 뭔가 이런 티셔츠거든요. 이렇게 언밸런스 티셔츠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입을 수 있는 약간 섹시한 거죠. 약간 나띠 느낌으로 스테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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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하이 이런 느낌으로 약간 섹시하게 입는 거고 불금이다? 누가 하면 올려야 되겠다 싶을 때 이제 이걸 입고 나가는 거죠. 또 파였고 옆에 이렇게 허리 라인 싹. <laughs> 농담이에요. 나시를 입을 건데 이거 나시는 브랜디 멜빌에서 구매를 했고 저는 일본에서 구매를 해가지고 제 생각에는 그냥 성수동 매장을 가면 구매를 할 수 있지 않나 싶은 이런 꽃무늬 나시고요. 이것도 한번 입고 와볼게요. 그래서 약간 이런 식으로 입는 건데 이제 4월이면 안에 나시 입고 그다음에 바깥에 아우터만 딱 걸치면은 바로 이제 데이트 룩 완성이거든요. 지금 아우터를 싹 걸쳐주면 될 정도의 날씨이기 때문에 근데 혼자 있으니까 말이 너무 많다, 사람이. 저는 원래 진짜 말이 좀 많은 사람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원래 옆에 좀 말이 없는 사람이 옆에 톡 앉아 있어줘야 제가 그래도 융화를 좀 어느 정도 하는데 지금 제가 혼자 있으니까 있잖아요. 이게 적막을 이기지 못했다고 하나? 하여튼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 말이 진짜 너무 많아서 저도 지금 좀 지치는 상황이거든요. 근데 말을 멈출 수가 없어. 그 다음에 이것도 누아누. 이건 크롭이거든요. 좀 귀여워요. 사람들이 이것도 많이 물어봐 주셨는데 저는 이런 패턴 있는 거 좀 좋더라고. 장미 같은 게 그려져 있거든요. 로즈. 이렇게 입는 아이템이고 이거는 약간 후두루두루 거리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거는 뭔가 입었을 때 뭔가 좀 잠옷 같으면서 좀 귀여운 뭔가 약간 좀 glamorous해 보이는 그런 거 아시죠?
이렇게 등드름 조심하시고. 근데 이제는 진짜 여러분들, 나 지금 홈쇼핑 같아. 안돼 안돼. 아니에요. <laughs> 말 안 할래. 이렇게 해서 오프라인이나 온라인에서 구매를 한 아이템들을 제가 소개를 해드렸고, 이제 여기서 추가적으로 저랑 같이 쇼핑을 해보실까요? 제가 원래 구매를 하려고 했던 티셔츠가 있거든요. 그거를 일단 보여드리자면 브랜드는 세릭이고요. Back open half tee거든요. 근데 네이비 컬러가 잘 어울리는 컬러여가지고 이 컬러를 구매하려고 했는데 이게 이렇게 등이 황 파여 있어요. 아까 말했죠? 원래 약간 앞이 얌전하다 그러면 뒤에를 싹 활까당 까던지 이렇게 하면 저는 좀 좋아하는 타입이라 가지고 이게 앞에는 핏이 이렇게 예쁜데 뒤에는 이렇게 할까당 까져 있어. 그래가지고 한여름에 입으면 진짜 예쁘지 않을까. 그냥 니플 패치만 쏙 붙이고, 그리고 가격도 43,000원이면 너무너무 괜찮은. 이거랑 여기에서 제가 하나 더 구매를 하려고 했는데 어디 갔지? 아, 이거 나시가 굉장히 귀여운 게 하나 있었는데, 아, 이거다. 아, 근데 69,000원이네? 안 되겠다. 그래도 좀 보여드릴까요? 비즈 halter neck top. 저는 halter neck을 엄청 막 자주 즐겨 입진 않는데 이 비즈의 디테일이 너무 예뻐서 이걸 사고 싶었는데 69,000원이라 가지고 5만원 이하는 아니니까 이건 패스할게요. 그 다음에 29cm를 한번 들어가 볼게요. 원래 그냥 이런 티셔츠를 사고 싶을 때 플랫폼에 들어가서 보면은 이렇게 나와서 거기서 이제 고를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여기서 이제 티셔츠 하는 거예요, 서치를. 어? 이거 너무 귀엽다. 론론. 이거 너무 귀엽다. Floral long sleeve ivory pink flower. <laughs> 이렇게 입는 거지. 그냥 치마랑 위에 티셔츠랑. 이런 티셔츠를 하나 사면 어찌됐건 잘 입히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거는 또 추천드리고. 아, 나 근데 이거 이번에 사고 싶은 티셔츠 있었는데 근데 그게 해외 직구거든요? 아하하. 너무 비싸다. 19만 원이다. 죄송해요. 근데 이거 이렇게 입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에 이렇게 강아지가 이렇게 그려져 있어요. 근데 너무 귀엽잖아요? 그래서 이걸 하나 살라고요. 이런 티셔츠는 또 하나 사주면은 잘 입히거든요. 그리고 제가 또 이걸 구매하려고 하는 아이템이 하나 또 있어요. 같은 브랜드인데 이것도 그냥 보여드리는 거예요. 이거 135,000원인데 버니 모르겠고 일단 이렇게 생긴 나시인데 이렇게 여기에 토끼가 그려져 있어요. 근데 토끼가 약간 좀 이상한 행위를 하는 그런 건데 이거는 이렇게 좀 귀여워가지고 이것도 구매를 하려고 하고 있고, 아, 썬번 프로젝트 여기도 귀엽던데 썬번 프로젝트 좀 가볼까? 이렇게 티셔츠를 색깔별대로 같은 핏으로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기본 티셔츠 살 때 핏이 예쁘면은 막 이런 데서 그냥 색깔별대로 사는 것도 좋아요. 페어리도 귀엽잖아. 아까 전에 페어리 있었잖아요. 페어리도 귀엽잖아. 이거 귀엽다. Eyelet padded hug top flower. 나 이거 하나 사야겠다. 플라워 티셔츠인데 좀 긴 것 같아요. 아까랑 다르게 뭔가 원피스 마냥 내려오는.
이게 좀 괜찮은 것 같아요. 47,600원. 지금 또 할인을 하시네? 남는 게 있으신가? 일단 이렇게 두 개를 추천을 드렸고, 아 그래도 근데 저희 코이세이오도 진짜 예쁜 거 많은데, 그러니까 사람들이 모르는 것 중에서 제가 입어봤을 때 진짜 예뻤던 티셔츠를 그러면 알려드릴게요. 죄송한데 이거 진짜 예쁘거든요. 이거는 진짜 예쁜데 이걸 사람들이 그렇게 막 썩 썩 그렇게 좋아하시진 않으시더라고. 이거에 이제 후드 집업 입고 7부 바지 입으면 정말 귀엽거든요. 이것도 48,000원이기 때문에 구매를 할 만한 아이템이다. 제가 코이세이오를 운영을 하고 있어서가 아니고 진짜 그래서 억울해요. <laughs> 억울한 건 아니고 죄송해요. 아 잠시만, 아 거기 어디더라? 아 내가 좀 굉장히 귀엽다고 생각했던 데가 있었는데, 아 그러니까 이렇다니까요. 저는 브랜드 이름이 기억이 잘 안 나더라. 아 여기 있다. 치아기 스토어거든요. 오 예쁘다. 뭐야 진짜 귀엽다. 약간의 세련됨이 가미되면서 멋있는 신여성 스타일. 아 여기 있다. 아 근데 66,000원인데? 그래도 추천을 좀 해드릴게요. 이렇게 생겼거든요. 살짝 레이스가 좀 들어가고 브이넥에 7부 티셔츠도 좋아한다고 했잖아요. 또 내가 딱 좋아하는 요소들 다 갖춘 이런 것도 하나 사면 휘뚜루마뚜루 레이스 뜯어질 때까지 입는 거지. 이건 나 하나 사야겠다. 들어온 김에. 이렇게 해서 저의 온라인 쇼핑과 제가 가지고 있는 티셔츠들 그런 거를 소개를 드렸고요. 유익하셨으면 좋겠고요. 티셔츠 말고 이제 어떤 아이템을 소개해드리면 좋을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이제 또 그걸 참고해서 열심히 찍어보도록 할게요. 모두들 안녕히 계시고요. 마지막에 마치는 의미로 제가 노래 한 곡 올리겠습니다. 오늘 제가 박진영 씨를 봤거든요. 왜냐하면 제가 친한 언니네 결혼식에 갔는데 박진영 씨가 와서 축가를 불러드렸어요. 그래가지고 그 축가를 제가 오늘 또 흥얼거리다가 오늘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내 눈엔 너밖에 안 보여 너, 내 눈엔 너밖에 안 들려 너, 내 눈엔 너밖에 안 살아. Baby girl, you're the only one for me. 나 너뿐이야. 우후 너뿐이야. 우후 너뿐이야. 우후 너뿐이야. 아, 나 너뿐이야. 우후 나 너뿐이야. 우후 너뿐이야. 우후 너뿐이야. 우후 너뿐이야. 아, 나 너뿐이야.